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이 세계 최고 군사강국이 되길 바라고 바라는 충성 군사무기 전문 씽씽호돌이 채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한국의 주력 전차인 K2가 러시아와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간 육상 전력의 균형을 무너뜨릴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란 분석이 나왔습니다. 미국 외교 전문지 더 디플로맷 객원 필진인 동아시아 안보 전문가 에이브럼스는 한국 방위산업에 의한 나토 무장은 러시아엔 끔찍한 전망이란 제목의 글에서 이처럼 진단했습니다. 에이브럼스는 기고문에서 폴란드 육군이 한국산 K2 흑표 전차로 실탄 사격 연습을 하는 장면을 보며 이 전차들이 작년 7월 주문한 지 불과 8개월이란 짧은 시간 안에 놀라운 속도로 실전 배치됐음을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한국의 방위산업 기반은 특히 육상장비 생산은 여러 척도로 봤을 때 나토군 호환 장비를 생산하는 국가 중 가장 건실하다며 이는 서구의 전반적인 전투력에 매우 가치 있는 지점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한국이 직접 우크라이나에 군수물자 지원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경쟁력 있는 한국 방위산업의 존재가 서방국의 우크라이나 전력 지원 능력을 배가시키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실제로 폴란드는 K2 전차와 K9 자주포 등 최신형 한국산 무기를 구매함으로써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러시아산 및 독일산 구형 전차를 우크라이나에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브럼스는 K2 전차 주문은 서방의 우크라이나 무장 지원 능력을 늘려준 하나의 사례에 불과하다며 더 최근 사례로는 이달 초 미국의 대규모 한국산 군수품 주문을 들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이 한국산 탄약을 대량 구매함으로써 미군이 비축한 기존 탄약을 나토군에 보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에이브럼스는 우크라이나 전력 지원 능력 확대 외에 K2 전차가 나토에 들어간 사실 자체가 더 큰 의미를 갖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냉전 이후 서방과 러시아 모두 신형 전차의 개발을 위한 대규모 투자가 지지부진했는데 최신형 K2 전차의 신속한 나토 전력 투입 가능성이 판을 뒤흔들었기 때문입니다. 현재 미국은 M1 에이브럼스 전차를, 독일은 레오파르트2 전차를 주력으로 사용하며 러시아는 T-72 전차를 주력으로 두고 있습니다. 현재 실전 배치된 장비들은 모두 현대전에 걸맞게 꾸준한 개량을 거쳤지만 기본 틀은 개발 시점이 냉전 시기로 거슬러 올라갈 만큼 오래된 모델들입니다. 에이브럼스는 서방이 냉전 이후 새 전차에 대한 진지한 투자를 멈추자 러시아 역시 현실에 안주해왔다며 더 현대화된 한국산 전차가 나토군에 대량으로 신속하게 도입된다는 것은 육상전에서의 힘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것을 의미한다고 평가했습니다. 현재 튀르키예가 K2 전차 설계를 기반으로 알타이 전차를 개발해 1,000대를 생산할 계획이며 노르웨이와 핀란드도 K2 전차의 잠재 고객으로 간주된다고 에이브럼스는 소개했습니다. 에이브럼스는 K방산의 등장으로 독일 등 유럽 국가의 군수산업도 쇠퇴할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에이브럼스는 한국이란 경쟁 상대는 유럽 군수산업의 쇠퇴를 가속화할 것으로 예상한다며 미국 F-35 전투기가 유럽산 전투기를 제치고 유럽 내 모든 수주에 성공한 것처럼 K2, K9 자주포, 다연장로켓 천무 등 한국산 지상군 장비들은 현재 유리한 위치를 차지했다고 말했습니다. 대한민국과 폴란드 양국은 최근 대규모 무기 거래를 계기로 유럽 시장을 중심으로 한국산 무기의 제3국 진출도 적극 추진할 계획입니다. 부아슈차크 장관은 대한민국, 폴란드의 방산 협력을 통해 양국 방산 업계는 공동으로 제3국 시장 진출이 가능하게 될 것이라 말했습니다. 루마니아가 폴란드 모델로 대한민국 K방산 대상 업체와 협상 중에 있으며 최대 국영 방산 업체인 PGZ 흐바웩 회장도 신뢰에 기반한 대한민국, 폴란드의 방산 협력은 양국 방산 업계가 더욱 발전할 좋은 기회라며 이를 활용해 공동으로 제3국 시장 진출을 모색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올해 방산 수출은 폴란드 대박에 힘입어 지난달 말 170억 달러를 돌파했으며 200억 달러 돌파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윤 대통령은 세계 방산 4위 진입 목표를 공언하기도 했습니다. 미국, 유럽 등 세계 유력 언론들도 한국 방산의 놀라운 성장세에 주목하며 잇따라 보도하고 있습니다. 미국 CNN은 한국은 2012년에서 2016년 1%이던 점유율을 최근 5년간 2.8%로 늘리며 상위 25개국 중 가장 큰 증가폭을 보였다며 4강으로 향하는 길을 이미 잘 걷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국의 군수산업은 지난 수십 년간 발전하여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K2 전차 역시 세계 최강 군수산업 국가인 미국과 독일, 일본 등과 경쟁하여 개발된 제품으로 대한민국 군에서 사용 중인 국내 최강의 전차입니다. 최근 한국의 군수산업은 선진 기술력과 경쟁력을 바탕으로 매년 많은 국가들과 수출 계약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K2 전차는 국내외 군대에서 우수한 성능을 인정받아 국내외 수많은 군사 전시에 출전하며 수출 대상국의 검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한국 군수산업의 기술력과 경쟁력에 대한 평가가 높아지고 있어 유럽 시장에서도 높은 인기를 얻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